주택 옆에 붙은 땅을 사자면 주택 옆에 붙은 땅은 투자 매력이 떨어지는 땅이다. 근데 이것도 여러 가지 가치 판단을 하고서 위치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. 그 이유는 첫째, 땅값이 안 오른다. 그 옆이 이제 대지라면 따라서 그 올랐다는 그런 얘기입니다. 용도가 정해져 있다. 주택지라면 주택으로만 활용할 수 있다. 그런 얘기고, 넷째, 소유를 늘리고 싶어도 이유가 균형 깨져서 안 된다. 그러니까 옆에 땅을 사기 어렵지. 공시지가가 높아 세금만 많이 나온다. 근데 이것도 일방적인 글이고 좀 여러분들이 이것을 넓은 의미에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. 이런 땅은 보유한 게 다 다른 땅이라고 한다. 이래도 대지를 살 것인가? 팔린 땅 옆에 붙은 땅도 사지 마라. 개인이 택지를 조성한 땅은 사지 마라. 이것은 원형지를 사야 이 가치가 있다는 게, 남이 택지를 개발한 땅을 이미 개발이익을 해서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이렇게 사서 개발을 해가지고 백만 원, 백오십만 원 이렇게 받기 때문에 이미 이 사람이 땅에 대한 이득을 다 얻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. 주인이 계속 바뀌거나 분할 합병이 자주 있는 땅은 사지 않는 게 좋다. 돈이 적은 사람은 걸려들기 좋게 집어먹기 좋게 분할해서 가고 온 땅은 팔 때 제값을 못 받는다. 그래서 원형지를 가능하면 사면은 좀 싸게 살 수 있어요. 전주택지로 조성된 땅은 투자용 땅이 아니다. 그렇습니다. 이미 이 사람이 투자이익을 먹은 땅입니다. 전원주택 땅값은 빼먹은 땅이므로 어 뭐 여기는 이제 사지 말라 그런 얘기고, 법조청사 주변에는 저녁에는 장사가 문 닫고 들어가지 안 되죠. 무인도도 사지 마라. 무인도는 경기도권이나 이런 데라 몰라도 먼 지역에 뭐 전라남도, 경상남도 지역에 먼 지역에 혼자 떨어져 가지고 개발할 수도 없는 그런 무인도라면 사서는 안 됩니다. 수요는 적고 공급은 많다. 흙을 파한 땅이나 돌을 기간 땅, 채소 땅은 사지 마라. 기가 빠진 땅, 무엇을 하더라도 잘 되는 것이 없다. 이것은 일반적으로 그런데 여기가 옆에 이제 도로가 나고 좋아지고 한다면 위에다 흙을 메꾸고서 어, 팔으면 됩니다. 땅에 대해서 아는 것이 많은 사람은 사지 마라. 땅 전문가분이 어디에 있다. 이 땅 전문가가 이렇게 팔 때는 그 땅은 팔만한 그런 원이 있다 생각하고, 아니면 투자이익을 먹었다 생각하고 되도록이면 땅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 땅을 물론 사면 좋지만 이거는 사실상 자기 판단력입니다. 자기가 토지에 대해서 판단력이 있어야지 판단력이 없으면 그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면 언제라도 상담을 우리 카페 회원이라면 해드립니다. 저는 평생을 풍수지리를 한 사람이고 또 인문지리는 중고등학교 학생을 가르쳐 왔습니다. 최근에 이제 뭐 지식인 답변이나 우리 카페에서 답변하듯이 땅에 대해서는 조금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뭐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면 저한테 물어서 일단 이 걸름 현상이 될 것이고 큰 틀에서 한번 상담을 받아서 오케이다 혹은 안 된다 하는 판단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